저는 아무래도 첫 만남이 제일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아요. 원정대 친구들하고 처음 만났을 때 오랜만에 또래를 만나서 같은 걸 좋아하는 사람들끼리 만나갖고 얘기를 해본 거였거든요. 공통으로 좋아하는 주제에 대해 계속 토론하고 막 그러는 게 너무 재밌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첫 만남이 진짜 기억에 많이 남아요.
기억에 남는 순간은 그 팬분들이 저희 굿즈 받으러 와주실 때 와, 이렇게 한화생명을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진짜 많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게 너무 기억에 남아요.
어떻게 보면 저는 이제 개인 방송을 하면서 같이 응원하긴 하지만 어쨌든 말 소통은 저 혼자 하잖아요. 저 혼자 하면서 응원을 했는데 옆에서 같이 화이팅을 할 수 있다는 게 많이 기억에 남았던 것 같아요.
아무래도 기억에 남는다면은 그냥 팬분들 만나면서 인사드렸던 것 같아요. 이제 저희가 다 같이 이제 돌아다니면서 굿즈도 나눠드리고 팬분들 인터뷰도 하고 이 팀을 정말 사랑한다라는 걸 볼 수 있었던 팬분들이 정말 많았거든요. 저도 이 활동을 할 때 좀 더 팬분들의 그 사랑에 보답할 수 있는 그런 활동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